어, 폭락장을 겪을 수가 있다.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지금.
태우는 회사 시총이
달러. 우리나라 원화가 아니라 달러를 가지고 있어야. 현금도 원화, 원화는 안 돼. 다, 달러를 가지고 있어야 돼. 금도 안 돼. 금도 절대 안 됨 지금은. 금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금리가 올라가면 금값이 떨어져. 네가 만약에 노란 돈을 들고 있어.
도지코인 코인 하나로 내 사업형 미세가 내가 말 한마디만 하면 나스닥이 떡락한다니까.
네가 저기다가 적금을 내면은 금리가 올라가지고 매년 돈을 준대. 그러면 누가 이 노란 돈을 들고 있겠냐. 이 노란 돈을 판 다음에 은행에다 돈을 넣을 거 아니야, 적금을. 그지? 금리가 오를수록. 그러면은 금리가 당연히 오를수록 금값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보통 이제 금리가 오르기 전에 금값이 최고점을 찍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 금리가 오른다고 해도 금값이 다시 오름. 그 다음에 뭐야? 이때 개미 새끼들 다 낚은 다음에 갑자기 폭락감. 이게 금, 금의 금, 금, 금의 국룰임. 옛날에 금리 오를 때는 금값이 딱 이렇게 움직였어. 자, 쫙 오르다가 이제 금리, 금리 최저점에 금값이 거의 최고, 최고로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조정을 받다가 금리가 이제 오른다고 이때 막 말이 나와. 금리가 오를 것입니다, 오를 것입니다. 근데, 근데도 금값은 떨어지지 않아. 그래서 개미 새끼들이 금을 막 사. 그러면은 갑자기 막 떨어진다니까. 그것도 막 그냥 개처박힘. 그래서 지금은 금은 굉장히 어, 위험한 상품이야. 지금 막 러시아 전쟁한다 이러면서 순간적으로 금값 올랐죠. 이게 뭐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세상을 음모론적으로 보지 않지만 이거는 분명히 자본 시장에서의 개미 낚시가 있어요. 이때 러시아 전쟁한다고 올랐거든요. 지금 딱 금 차트가 딱 이래요. 지금 이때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딱 러시아 전쟁한다고 딱 올랐어요. 이때 개미 새끼들이 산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근데 다 던진 거예요, 그냥. 그래서 지금 금, 금값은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벌써. 아니 진짜, 진짜 똑같다니까? 그러면은 미국 채권 가격을 볼까요? 미국 채권은 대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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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요런 요런 게 다 야 씨발 러시아 전쟁한다 이러면서 갑자기 막 미국 채권이 막 올라. 안전자산이니까. 그러면은 미국 채권은 이때 어떤 사람들이 사겠어? 대체 뭐 모르고 사는 거야. 근데 진짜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애들은 이때 채권을 존나 파는 거야. 존나 팔어. 그 다음에 딱 또 떨어져. 그리고 이때 또 이제 뭐 한대. 러시아가 막 핵 얘기를 했네. 딱 올라. 그럼 또 이때 존나 파는 거야. 또, 또 떨어져. 이렇게 반복이야. 왜냐면 채권은 금리에 반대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요런 낚시. <laughs> 진짜 그야말로 낚시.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제가 도전 나스닥을 시작하자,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도전 나스닥은 지금 손해를 보고 있거든요.
그냥 은행 주식.
손해를 보고 있는데 돈을 벌었어요. 환율 때문에.
아하!
그러니까 평가 손익상으로는 주식상으로는 마이너스인데 실질적인 내 돈은 불어난 상태임. 이게 달러가 너무 올라가지고 지금 달러가 너무 올랐어. 진짜 쉽지 않음. 요즘 시장 쉽지 않아. 그러면은 어, 평범한 사람들이 해야 될 거 뭘까요? 불, 불확실성이 이제 딱 제거가 되고 시장이 이제 안정을, 안정이 되면은 어, 그때까지 잘 돈을 모아놨다가 시장의 변동성이 줄어든다. 지금 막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진짜로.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제 심장마비가 딱 오듯이 변동성이 띠 하고 줄어드는 시기가 있다고. 이제 이런 시기에 이제 저가 매수를 하는 거지. 이때 이때 변동성이 줄어들 때가 뭐예요? 이때 이 파도를 타고 막 서핑을 즐기던 이 시장의 야수들이 다 뒤졌을 때예요. 이 애들이 다 죽으면 이제 변동성이 줄어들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그 피터 리치 선생님이 말했던 시장에 피가 난자했을 때, 이 전쟁이 끝났어. 전쟁이 끝나고 이제 시장에 피가 난자하고 아무도 없을 때, 그때 이제 주스라고 피터 리치 선생님 말, 말씀하셨거든요. 가가지고 이제 이때 죽는 거죠. 근데 지금은 지금 요런 타이밍이에요.
저가 매수 뭘로 그냥 월급 나오면 쇼핑에 은행 주식으로.
저런 야수가 다 죽으면은 <laughs> 야수가 다 죽으면은 근데 저 야수는 끝까지 살 수 있는 야수예요. 이제 죽는 야수는 본인의 모든 돈을 다 쏟아부어가지고 이 극한의 변동성 장세에서 이거 한번 발라 먹어보겠다고 여기서 이제 서핑을 타는 사람들이 본인의 이런 시드머니를 모두 잃었을 때, 거의 이제 재기불능의 피해를 봤을 때, 이제 그럴 때 이제 야수는 죽거든요.
멀렁 목소리로 들어도 강의니까 조는 거 보면 난 안될 학생이 맞 히읗.
근데 뭐 만약에 어 자기가 무지성으로 월급으로 그냥 이때도 사고 이때도 사고 저때도 사고 그냥 뭐 무지성으로 모아. 무지성 모은 다음에 나중에 상승장 때, 언젠가 다시 올 상승장 때 어 다시 이득을 보고 팔어. 이런 사람들은 잘 안 죽어요. 애초에 자기가 모은 돈을 모두 땡겨서 쓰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막 거기서 레버리지 써가지고 하면은 다 뒤지는 거죠.
이더리움 죽더라. 그게 진짜 야수야.
물론 그런 저런 변동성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투자자예요. 그게 당신이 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어른이잖아요. 어렸을 때는 가능성을 봐요. 어렸을 때는 내가 진짜 엄청 똑똑해서 그 이러지 않을까 사실은? 라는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은 자기 자신을 좀 더 이해하기 시작해요. 아, 나는 내 그릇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거죠. 근데 자기 객관화를 해서 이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내가 투자자가 된다?
내가 죽어야 끝난다고 정년 사십 년 남아서 월급 받아오면 그만이야.
그거는 이제 아직 어렸을 때 망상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아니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이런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안에 들지 못해도 돈은 충분히 벌 수 있어요. 투자로. 꼭 이 사람들만 버는 게 아니에요. 이 안에 이, 이게 아니어도 벌 수 있어요. 근데 적어도 이 안에 안 되면은 이런 변동성장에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이때는 이제 그냥 기다리, 기다리는 거죠. 기다리다가 이제 이제 변동성이 끝나고 이 심정지가 왔을 때 이때 이제 고려해 보는 거예요.
그냥 서울에 집 하나 전세 주고 이 년에 한 번씩 업그레이드 밖에 못함.
이건 쉽잖아요.
심정지에서 끝나는 거는 없어요. 그건 자본주의의 멸망이에요. 지금 자본주의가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린 지 또 엄청 오래되진 않았지만 또 짧은 세월, 짧은 세월 아니에요.
난 되어 단타충이 강조했던 거 해바였다. 다음 불장 때까지 기다렸다 다시
시장은 항상 사이클이 있었어요. 오르락 내리락. 근데 오르락 내리락의 이 저점을 보면요, 항상 시장은 상승하고 있어요.
대공황 지빠빔
그렇기 때문에 어, 본인이 괜찮은 주식을 가지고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 장투를 했을 때 손해를 볼 확률이 매우 없고, 이십 년 동안 이제 주, 주가 상품을 가지고 있는데 손해를 본 경우는 아직까지 역사상 존재하지 않아.
친구비 입금했음을 알려주세요.
빵프로임.
사람이 비명을 지를 리가 없는 물음표 뭐
그렇기 때문에 장투를 얘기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 버핏 선생님과 피터 린치 이런 성공한 장기 투자, 가치 투자 선생님들이 그야말로 본인의 팁을 책에다 딱 저서를 딱 써가지고 이거를 딱 낸 게 되게 오래됐어 진짜로.
대공황이나 아이티 하면 내 배수
이런 사람들이 이런 방법을 제시를 해도 실행하는 사람은 없어.
마이너스 버틸 수 있어야 라 레시아 물결표 찡글.
워렌 버핏 책을 읽은 사람 중에 한 영 점 일 퍼센트는 그걸 따라하고 있을까?
난 내내 그냥 사고 있어.
왜냐면은 재미가 없거든. 이거대로 정석대로 하면은 <laughs> 재미가 없어, 씨발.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그리크.
자극적이지 않다 이 말이야. 그래서 주식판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상 구십구 퍼센트는 돈 벌 생각이 없어. 자극에 중독돼서 재미로 하고 있는 거야. 도박판에서 놀고 있는 거지. 그냥 돈 벌 생각이 없는 거임. 돈 벌 방법을 세계 최고의 투자자가 제시를 해줘도 그거를 그대로 따라하는 사람은 없다 이 말이야. 재미가 없어도 정신 차리고 그거를 충실히 이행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게 원래 그런 거예요. 저도, 저도 처음에 주식할 때 그랬어요. 저 처음에 주식할 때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가치 투자. 아, 아 너무 좋아, 가치 투자. 저평가된 주식을 사가지고 올랐을 때 팔아야지, 이런 꿈이 있었어. 그래서 막 뭐 제이와이피, S, 에스오일, 에스오일은 또 배당도 주네 이러면서 모식이 모식이 있었는데, 내가 이거를 제이와이피가 만약에 일에서 이만큼 올랐는데 내가 이걸 그대로 갖고 갈 수 있었을까? 초보 투자자가? 그러면은 이미 재능이 있는 사람이야. 사람은 그렇게 되기 힘들어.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은 흔들흔들 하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산 사람이 여기서 안 털릴까?
나스닥 두 배 인버스 들어가자.
다시 자기 원위, 어? 대가리 원위치로 하고 있는데? 그럼 무서워서 판단 말이야. 그렇게 주가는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사람들이 어떤 주식이 열 배가 올랐네? 라고 하면서 와, 이게 여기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삐 하고 올랐네? 하면은 와, 지금 여기서 산 사람들 대박이겠다. 그런 사람들이 있을까? 그런 사람들은 영 점 영영일 퍼센트야 진짜로. 이 주식을 만진 사람들의 거의 없어. 다 여기서 다 손 털고 나갔어. 없다 이 말이야. 인간은 그렇게 하기 힘들어. 그래서 본인의 시스템 자체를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야 돼.
도지코인 백 원에 샀던 팔았다가 지금 백육십 원 물음표.
왜냐면 사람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무-, 무지성이 돼야 돼. 일단은 주식을 바라볼 때 그냥 아무 감정이 없어야 돼. 진짜 죽은 눈. 죽은 눈 그 자체로 그냥 때 되면 사고 기다리는 거야.
그래서 도전 나스닥은 제가 저는 저도 자신이 없거든요. 도전 나스닥이 왜 그 시스템이 간단한지 아십니까?
슬픈 눈의 제압은 어때?
저, 제가 자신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이 주식을 지켜보면서 아, 이게 저점 찍었는데 이때 사자, 저점 찍었는데 이때 사자, 이렇게 할 자신이 없어서 그래.
근데 디즈니랑 티큐큐큐 마이너스 얘들도 버티면 오를까요?
이거 모르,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나는 아, 한 달에 매월 일 일 사야지 이러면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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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성이 된 거야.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매달 일 일에 사야겠다, 얼마씩 사야겠다, 그런 식으로 무, 무지성 무지성 그리고 아무런 아무런 <laughs> 감정도 없음.
방금 차트 반대로 그리면.
그냥 무지성으로 하는 거야. 이거 이런 내가 이런 장투의 그릇이 아니기 때문에 애초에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었어. 여러분도 현재 장이 왔다 갔다 한다고 괜히 막 하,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본인의 리스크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오케이? 리스크를 항상 생각하시면서 파산하지 마시고 행복하게 사십시오, 여러분.
영웅님 메뉴에서 주가
아, 그런 거죠. 제가 그러고 있거든요. 제가 애초에 신경 안 써요. 매, 매일 이게 오르고 내리고에 저는 아예 관심이 없어요. 그냥 그냥 하는 거죠. 마치 아마존이 지금 그냥 앵벌이 하듯이.
아니, 안 팔면 리스크도.